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후벵 아모림 감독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경질이 됐죠. 그러면서 이제 임시 감독으로 플레처 체제가 가동이 됐는데, 대런 플레처라고 하면은 역시나 우리한테 좀 익숙한 그리운 이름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또 지금 맨유 U18 팀에서 감독을 하고 있기도 하다 보니까 이 감독이 지금 어떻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이런 혼란의 시기를 좀 수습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았는데, 일단은 바로 이제 경기가 있다 보니까 제가 좀 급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플레처가 좀 어떤 전술을 쓸까. 물론 우리가 이전제는 공유를 했으면 좋겠어요. 이 감독이 유소년 팀에서 어떤 전술을 썼던 간에 이게 성인팀, 성인 1군 팀에서 똑같이 적용될 거라는 보장은 일단 없습니다. 일단 선수들의 면면이 다르고요. 퀄리티가 다르고요. 그리고 마주하는 무대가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확히 딱 들어맞는다, 유소년 팀하고 똑같은 전술을 쓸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당연히 없는데, 그럼에도 우리가 공부를 안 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미리 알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 경기를 보는데 도움이 된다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우선 플레처는 4-2-3-1 혹은 4-3-3의 back four 기반 전술을 하이브리드로 사용하는 것처럼 보여요. 후방에 4명의 수비수, 양쪽 풀백이 있고 가운데 2명의 센터백, 그 앞에 투볼란테, 그리고 앞선에 있는 양쪽 윙어들과 가운데 10번 공격형 미드필더, 그리고 최전방 스트라이커 하나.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좀 되게 익숙한 그런 4-2-3-1이나 혹은 6번 미드필더가 한 명 있고 그 앞에 mezzala로 하프 스페이스를 점유하는 2명의 10번 공격형 미드필더가 있는 이 4-3-3, 이 4-2-3-1하고 4-3-3을 혼용해서 쓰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뒤에 우리가 후방에서 빌드업을 해서 볼을 앞으로 전진을 시킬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일단 제일 많이 보이는 패턴 중에 하나는 뭐가 있냐면은 양쪽 풀백에 약간의 인버티드 성향이에요. 측면 넓게 벌려있던 풀백들이 둘 다 살짝 안쪽으로 좁히면서 미드필더들과 동일선상에 위치한다. 그리고 뭐 4-3-3이 됐던 4-2-3-1이 됐던 한쪽 미드필더, 조금 더 전진 성향이 강한 미드필더가 앞쪽으로 전진해서 10번 미드필더가 된다. 그리고 가운데는 6번 미드필더. 이런 식으로 2-3 빌드업을 많이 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추가로 조금 더 빌드업의 숫자가 더 필요하다고 하면은 아까 올린 미드필더를 그대로 또 아래로 내려서 2-4 빌드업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여기 후방 빌드업 때 골키퍼까지 포함하면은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3-3 빌드업 대형을 많이 만들겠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후방 빌드업에서 볼을 풀어서 앞으로 나오는데 성공을 했을 때 이 파이널 서드에서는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 플레처가 감독으로서 조금 강조하는 그런 공격 전술의 하나가 뭐가 있냐고 생각하냐면은 공격 상황에서의 삼각형이 꽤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우리가 전진했을 때 앞쪽에 측면 넓게 벌린 윙포워드, 위로 올라간 미드필더, 그리고 풀백, 오른쪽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넓게 벌려있던 윙어, 올라오는 풀백, 그리고 기존에 있던 미드필더, 이런 식으로 왼쪽 채널과 오른쪽 채널에 특히 볼이 있는 공간에 삼각대형을 이렇게 만드는 경우가 종종 보여요. 그러면서 우리가 만약에 왼쪽에서 볼 전개를 한다. 그러면 윙어, 풀백, 미드필더 이런 식으로 삼각대형을 만들고요. 이들의 조금 유기적인 전개를 통해서 패스워크를 통해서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한다. 이러면은 이 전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나 이 윙포워드, 풀백, 미드필더 이 세 명 간의 연계 플레이가 되겠죠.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은 한쪽에서만 공격하는 거는 위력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방향 전환을 필수로 해야 되잖아요. 현대 축구에서는 이 왼쪽의 삼각형과 오른쪽의 삼각형을 이어주는 연결고리 역할, 이 두 명의 미드필더의 역할이 또 중요할 것이다. 이 왼쪽에서 막혔으면 이거를 어떻게든 전환을 해서 이 반대편 오른쪽 삼각형으로 넘겨주고 여기서 또 공격을 재전개할 수 있는 흐름. 그리고 이게 연결이 또 여의치 않을 때, 압박 수비가 강할 때는 이 6번 미드필더의 활용도 눈에 띕니다. 뭐 현대 축구에서 다들 그렇겠지만은 특히나 이제 뭐 플레처가 하려고 하는 뭐 이 2-3 빌드업, 2-4 빌드업 이 시스템이 위로 올라왔을 때 꽤나 6번 미드필더의 그런 패스 능력, 전환 능력 이게 중요한 것처럼 보여요. 우리의 전방 공격의 가장 정중앙에 있는 선수, 우리 팀의 한쪽 측면 공격이 막혔을 때, 이 하프스페이스 공략이 여의치 않을 때 이거를 한 칸 뒤로 빼서 이 선수로부터 다시 공격을 재전개하고 정립할 수 있는 이 패스 루트의 선택 능력, 이게 아마 플레처가 보여주려고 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새로운 축구에서 꽤나 눈에 띌 것이다. 그래서 이런 트라이앵글이라는 이 삼각대형이라는 키워드를 보고 경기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6번 미드필더의 위치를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플레처가 많이 보여주는, 또 본인이 강조하는 게 뭐가 있냐면은, 예전에 혹시 여러분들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플레처가 이거는 뭐 최근에 그런 기사는 아니고 조금 된 내용인데, 어린 선수들을 이제 교육을 할 때 우리가 이제 교육 자료나 영상 자료를 틀어주잖아요. 또 이제 어린 선수들 같은 경우는 많이 보고 배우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데, 플레처가 어떤 선수들의 영상 자료를 많이 보여준다고 하냐면은 바로 박지성, 호날두, 루니가 함께 뛰는 자료를 정말 많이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 세 명의 플레이. 그래서 이거는 플레처 본인이 또 얘기한 내용인데, 이 세 명의 플레이를 봐라. 이 뛰어가는 속도를 봐라. 그리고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이 세 명에서 연결되는 그 패스워크랑 역습 속도를 봐라. 그러면서 빠른 전개, 속공, 역습에서의 대담함, 이거를 많이 강조를 한다고요. 이 박지성, 호날두, 루니 이 세 선수의 자료를 보여주면서. 그러면 우리가 약간은 감이 올 수 있죠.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양쪽의 삼각대형을 만들면서 6번 미드필더를 중앙에 놓고 우리가 통제권을 가지고 지배력을 가지는 축구를 하되, 만약에 우리가 이제 상대에게서 수비를 하다가 볼을 빼앗는데 성공했을 때는 이거를 뭐 진영 유지, 후방으로 내려서 일단은 볼 소유, 이게 아니라 윙어와 스트라이커를 중심으로 해서 빠르게 치고 나가라. 그리고 이들이 올라갈 때는 약간의 서로에게 자유도를 주면서 상대 골문을 빠르게 공략하자. 이 요소도 우리가 절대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플레처의 전술을 이해하는 두 가지의 키워드는 양쪽의 트라이앵글, 삼각대형, 이거를 만들기 위한 뭐 2-3, 2-4 빌드업, 그리고 또 하나 수비에 성공했을 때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강한 역습. 물론 이게 유소년 팀에서 보여줬던 전술이고 앞으로 플레처가 맡고 관리해야 되는 팀은 성인팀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 두 가지의 키워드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유지할 가능성이 저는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자세한 거는 다가오는 경기를 봐야 되겠지만요. 자, 그러면은 플레처의 전술에서 어떤 선수가 어떻게 쓰일까? 이거를 같이 좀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골키퍼. 이젠 당연히 넘버원으로 자리 잡은 센 라멘스가 오겠죠. 왼쪽 풀백, 저는 단연 루크쇼라고 봅니다. 오른쪽 풀백, 이제 본인의 자리로 달로가 돌아오겠죠.
여기서 이제 조금 문제가 갈리는 게 센터백인데, 일단은 지금 맨유가 더리흐트, 맥과이어 이 오른발잡이 센터백들이 둘 다 없는 상황이기는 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있는 오른발잡이 센터백인 요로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얘기해서 뭐 폼이 엄청 좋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왼쪽 센터백 같은 경우는 당연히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 back four 때도 리산드로가 이 자리에서 많이 뛰었었고요. 근데 문제는 오른쪽 자리인데 이거를 요로를 붙이느냐 아니면 지난 뭐 뉴캐슬전처럼 역발 포지션이지만은 헤븐을 쓰느냐, 이거는 정말 감독의 선택인 부분이지만 저는 그래도 헤븐이 조금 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지금 헤븐이 보여주고 있는 플레이, 뭐 단순하게 뭐 수비력이 좋다, 볼테마데를 묶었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 선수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전진 패스의 능력이 꽤나 괜찮기 때문에 그래요. 이걸 아마 플레처도 알고 있기 때문에 아까 그 2-3 빌드업, 2-4 빌드업을 할 거라면 이 자리에 헤븐을 놓지 않을까. 또 옆에 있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같은 경우에도 전진 패스 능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미드필더들 올라오고 6번 미드필더 오고 양쪽의 풀백이 살짝 좁히면서 미드필더랑 동일선상에 위치하는 이 2-3 빌드업을 할 때 마르티네스랑 헤븐이 볼을 잡아서 빌드업의 중심 역할을 잡아주는, 그 다음 이 앞에서는 6번, 사실 이 포지션이 어떻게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위로 올라갔을 때 풀백, 윙포워드, 미드필더, 풀백, 윙포워드, 미드필더 이 둘의 삼각대형을 연결하는 가장 중심타 역할을 해줘야 되는 선수다 보니까 상황 판단 능력, 빌드업 부분, 패스 능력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 플레처의 전술을 보면서 아, 이 6번 미드필더가 진짜 중요하겠다, 이 선수가 만약에 이 역할을 못하면은 애초에 시스템 자체가 망가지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저는 일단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미루형입니다. 일단 카세미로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경기에 나왔을 때 필드 전체에 대한 그런 상황 판단 능력, 그리고 시야, 그리고 또 기본적인 패스 능력 이런 거를 어쨌든 장착한 선수죠. 카세미루가 아니라고 하면은 이 자리에 우가르테를 넣어야 되는데 우가르테 같은 경우는 이 시스템의 중심타 역할을 하기가 개인적으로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의 옵션이라고 한다면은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3선 배치도 이 자리에서는 꽤 쓸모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 지난 경기에서 리산드로가 3선으로 배치가 됐을 때 뭐 패스 선택, 빌드업 조율 이런 거에서 좀 장점을 보여준 바가 있죠. 특히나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센터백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게 크게 티가 안 나는데 의외로 경기들 자세히 보면은 이 롱패스 능력, 본인이 볼을 잡아서 측면으로 볼을 뿌려주는 플레이, 아니면 전방으로 바로 올려주는 플레이, 이런 롱패스 능력이 꽤나 괜찮은 선수입니다. 실제로 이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롱패스 덕분에 맨유가 극적인 승리를 가져온 경기들도 이전에 종종 있었죠. 하지만 리산드로 같은 경우에는 뭐 전문 3선은 아니다 보니까 이 포지션에 대한 불안함, 이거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뭐 이 자리에 리산드로를 넣느냐 카세미루를 넣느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플레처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갈리는 그런 옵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카세미루가 조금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앞쪽에 있는 더블 10, 이 두 명의 10번 공격형 미드필더 같은 경우는 여기도 약간 고민이 되기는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4-2-3-1을 쓰느냐 아니면은 4-3-3을 쓰느냐, 이거에 따라서 조금 갈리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왼쪽 mezzala는 저는 확고합니다. 앞으로 돌아올 브루노 페르난데스, 드디어 브루노가 앞선 2선 자리로 복귀를 할 거다. 일단 부패를 넣어. 뭐 지금 부상 상황이 지금 녹화 기준으로는 막 확실하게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번리전에서 뭐 출전할지 말지 이 얘기는 지금 제가 확실하게 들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는 한데 뭐 플레처가 몇 경기를 지휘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브루노가 복귀를 한다면은 역시나 쓸 것이다. 어디에? 앞선 자리에. 그러면서 뭐 이전에 삼성에서 뛰었던 경험을 토대로 해서 뭐 카세미루랑 같이 조금 내려와주는 역할, 그러면서 공격대는 더욱 높이 올라가면서 공격형 미드필더의 역할, 이거를 좀 병행할 가능성도 있겠죠. 그 다음 오른쪽 미드필더 자리인데 역시나 이런 2선 mezzala를 쓴다고 하면은 이 하프 스페이스를 점유하는 미드필더를 쓴다고 하면은 그래도 역발이 괜찮기는 하죠. 여기에 왼발잡이, 이러면은 골대를 노리기도 쉽고 상대가 이렇게 자기한테 붙으면은 박스 안으로 이제 붙여주거나 킬패스를 넣어주기도 쉬운데 일단 지금 맨유의 상황에서 그런 2선 왼발잡이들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브루노랑 똑같이 지금 뭐 부상 때문에 복귀 여부가 불투명한 마운트가 이 자리에 서면은 그나마 좀 나을 것 같기는 한데, 왜냐면 역시나 마운트라고 하면은 그런 빠른 볼 전개, 아모림 체제에서 많이 보여줬던 그런 원터치 전개를 많이 보여줬다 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삼각대형, 풀백, 미드필더, 윙포워드 이 세 명의 삼각대형의 링크 플레이 역할을 저는 충분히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패스가 돌 때 상대가 이쪽으로 끌려 나왔을 때 빠르게 찔러주는 패스라든지 아니면 흘려주는 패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마운트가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출전이 좀 불투명한 상황이라 뭐 마운트가 출전이 불투명하다고 하면은 이 4-3-3 대형보다는 우가르테를 넣어서 4-2-3-1로 돌아가는 방법도 있겠죠. 뭐 카세미루랑 우가르테 투볼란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조금 더 많은 공간을 커버해주는 이런 느낌. 카세미루가 조금 더 수비적으로 후방 역할을 맡고 우가르테는 조금 더 많이 뛰어주는 앞선 공간의 역할, 이렇게 조금 분담해서 가는 방법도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금 인감에서 임시감독에서 플레처가 이제 갑작스럽게 감독을 맡은 거다 보니까 뭐 세세한 시스템? 전술 가이드? 이런 거를 입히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직전 경기들에서 썼었던 우가르테랑 카세미루 조합을 그대로 가동할 가능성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어쨌든 이 자리 같은 경우는 마운트가 돌아올 수 있다면은, 출전할 수 있다면은 그래도 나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의 경기에서 안 된다고 하면은 뭐 4-2-3-1로 우가르테를 쓰는 방법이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윙포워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윙포워드 같은 경우는 아까 플레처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뭐 2-3 빌드업, 2-4 빌드업 얘기도 했지만은 두 번째 포인트가 뭐였나요? 호날두, 루니, 박지성에 대한 그런 영상을 보여주면서 했던 그거, 빠른 역습. 이게 맨유의 스피릿이다. 플레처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그게 현대 축구가 됐든 아니면 예전에 조금 클래식한 축구가 됐든 결국엔 역습에서 뛰어가는 선수는 이 세 명인 빈도가 제일 많습니다. 양쪽 윙, 가운데 스트라이커, 이 세 명이 동시에 뛰어가야 돼요. 그리고 이때는 뭐 세부 전술 이런 게 아니라 개인 능력으로 타파하는, 이게 가장 핵심이 되죠.
근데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는 차출된 선수들이 꽤 많은 상황입니다. 뭐 아마드, 은베모 이런 공격 자원들이 지금 부재한 상황이고요. 그러면 이 세 명의 라인업을 좀 어떻게 꾸릴 것인가, 플레처가. 이 빠른 속공의 개인 능력이라고 하면은 저는 볼 캐리 능력, 왜냐면 이 볼을 달고 뛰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볼을 끌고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이 능력, 순간 속도, 이게 굉장히 강조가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드리블 능력, 이 두 개가 많이 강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상황에서 왼쪽 윙포워드에 마테우스 쿠냐, 오른쪽 윙포워드에 패트릭 도르구, 또 하필 또 우연찮게 아까 플레처가 강조했던 호루박의 일원에 우리 박지성 선수의 등번호를 이어받은 도르구, 그리고 또 이 가운데 스트라이커 자리가 또 고민이 되게 많이 되는데 또 하필 플레처가 그 유스 경기들 보면은 false nine을 또 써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false nine을 좀 써요. 위에 있는 선수를 아래로 떨어뜨리면서 미드필더에 가담시키는 이 공격수의 미드필더와 이거를 쓰는데, 그러면 이 자리에 지르크지일 것이냐 세슈코일 것이냐, 아까 말씀드린 그런 빠른 속공, 역습 이거를 한다고 하면은 역시나 이제 세슈코가 그래도 스프린트 속도 이런 거에서 이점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반대로 얘기하자면 그런 미드필드의 가담, 이거를 조금 더 강조한다고 하면은 지르크지를 생각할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진짜 선택의 문제인데, 그런데 우리가 최근의 폼을 조금 봤을 때 지르크지, 세슈코 이 둘의 폼을 딱 놓고 보면은 저는 지르크지의 손을 조금 더 들어주고 싶습니다. 최근에 세슈코의 폼이 좀 많이 안 좋고요. 그에 비해서 지르크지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지난 경기에 나왔을 때도 어시스트를 적립하고 좀 좋은 모습, 우리 팀의 볼 전개에 가장 중심이 돼주는 모습, 이런 것들도 보여주고, 우리가 또 항상 얘기했던 그런 활동량에 대한 불만, 뭐 압박 참여 이런 것들도 그래도 좀 지난 경기에서 괜찮았거든요. 이건 진짜 플레처의 선택인데 제 생각에는 지르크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약간 전체적으로 이런 대형이 되겠죠. 후방의 back four, 쇼, 마르티네스, 헤븐, 달로, 그 앞에서는 3명의 미드필더, 카세미루, 우가르테, 브루노 페르난데스. 넓게 벌리면서 역습 때는 빠르게 뛰어가고 측면을 점유하면서 넓게 벌려있는 윙포워드, 왼쪽 마테우스 쿠냐, 오른쪽 도르구, 최전방에 이때 우리 팀의 볼 점유 시에는 아래로 좀 내려와서 미드필더로 변화하는 false nine, 조슈아 지르크지. 후방에서부터 공격 전개를 할 때는 양쪽 센터백이 넓게 벌리면서 골키퍼를 가운데에 놓고 측면에 있던 풀백이 살짝 안으로 좁히면서 미드필더랑 동일선상, 여기서 6번 미드필더가 혼자 남든 아니면 다른 미드필더랑 같이 있든 이런 식으로 빌드업 대형을 구축을 하고요. 여기에 상황에 맞춰서 위에 있는 공격형 미드필더가 내려오거나 스트라이커가 내려오거나 이러면서 4미들 정도를 맞춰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쪽 윙들은 이거에 막 참여한다 이러기보다는 측면 넓게 벌려서 기회를 좀 기다리고 있는 느낌이 있겠죠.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볼이 다행히 막 풀어나온다, 돌파가 된다 이러면은 일단 넓은 공간에 있는 측면에게 볼이 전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왼쪽에 기다리고 있던 쿠냐가 볼을 잡았다 하면은 쇼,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렇게 붙어가지고 삼각형을 만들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도르구가 볼을 잡았다면은 달로, 우가르테 이런 선수들이 붙어서 또 삼각형을 만들어주겠죠. 그리고 아래에 있던 지르크지는 이 각각의 공간에 좀 관여를 하거나 아니면은 라인을 타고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거나, 그리고 가장 중앙에서 6번 미드필더 카세미루가 방향타 역할을 잡아줄 겁니다. 그러면서 양쪽으로 전환해주는 역할, 그리고 혹시나 볼이 끊겼을 때는 빠르게 따라 붙어서 끊어주는 역할, 그거를 또 우가르테가 좀 서포트하는 이런 느낌의 전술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수비를 할 때는 우리가 아래 지역에서 볼을 뺐는데 성공을 했을 경우는 우선 먼저 브루노 페르난데스한테 볼이 전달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그 이후에 양쪽에서 뛰어가는 윙포워드들, 가운데 스트라이커, 이들을 향해서 빠른 템포의 롱패스를 주문할 가능성이 있어요. 볼 캐리 능력이 좋은 쿠냐, 최근에 좀 드리블 능력을 보여주는 도르구, 가운데 있는 지르크지, 이렇게 세 명의 삼각대형이 빠른 속공으로 상대 골문을 좀 직접적으로 노리는, 우리가 볼을 뺏었을 때 뭐 후방으로 내리거나 볼 소유를 하거나 시간을 끈다거나 이런 것보다도 일단 우리가 볼을 뺏었을 때는 브루노한테 전달을 하고 앞으로 뛰어가는 선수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걸 위주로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